SSG 랜더스의 2022 한국시리즈 우승으로 신세계 유니버스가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유통과 스포츠를 잇는 스포테인먼트로 새로운 유통 비즈니스를 보여주려 하기 때문인데요. 이 같은 신세계 유니버스를 실현시켜줄 사업 무기로 야구가 꼽히고 있습니다. 야구를 활용해 인천 지역 상권을 신세계가 장악한 후 인천의 소비자들을 신세계그룹의 충성 고객층으로 확보하기 위한 전략 때문이죠. 인천 SSG 랜더스필드에는 신세계푸드가 운영 중인 스타벅스, 노브랜드 버거, 이마트, SSG 랜더스 굿즈숍 등이 입점해 있습니다. 특히 노브랜드 버거의 경우 정규 시즌 개막 이후 홈 경기당 1000여 개가 넘는 버거가 판매돼 올해 누적 판매량이 8만 개가 넘기도 했는데요. 특히 노브랜드 버거는 경기장 내 전광판을 활용해 별도 광고비 지출 없이 노출되고 있고 모바일 중계로도 송출돼 고무적입니다. 이런 상황에 힘입어 인천 지역 지점의 매출은 10% 넘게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본업인 유통과의 시너지 효과도 나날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있었던 랜더스데이 기간 SSG 랜더스 관련 매출은 전주 대비 30% 증가했는데요. 특히 올해 쓱라이브에서 진행한 야구단 굿즈 라이브 방송에서 판매한 올시즌 유니폼은 완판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또한 굿즈샵의 경우 경기장에만 판매점을 둔 것이 아닌 전국 이마트 점포로 판매처를 확대해 판매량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 같은 신세계 사업 행보는 신세계가 SSG 랜더스를 인수한 지 1년 만에 야구단 매출을 흑자 전환에 성공시킨 단초가 됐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에서 야구단은 돈 먹는 하마 취급을 받는데요. 야구단은 관중들의 티켓 비용과 광고비 등을 제외하면 마땅한 매출처가 없어 재정 자립도가 낮아 대부분 모기업의 지원 없이는 정상적인 운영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세계는 불확실성이 높은 야구단을 활용하여 새로운 유통사업 활로를 개척해 더욱 의미가 남다릅니다. 현재 신세계는 인천 청라에 2024년 개장이 예상되는 스타필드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2027년 준공을 목표로 2만석 규모의 돔구장을 건설하겠다는 계획인데요. 이렇게 된다면 스타필드와 돔구장을 동시에 활용해 고객 점유시간을 확대하며 지역 연고 충성 고객층 확보도 한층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한 공간 안에서 쇼핑, 문화, 여가, 스포츠 레저 활동을 모두 할 수 있어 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의 신세계 유니버스에 힘이 실릴 전망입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신세계그룹의 이마트는 내년 9천억 원 규모의 대출을 재융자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이는 내년의 금리 상황을 지켜봐야겠지만 현재와 같은 고금리 상황이 지속된다면 그룹 전반의 이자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어 위험 요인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경기 역시 높아지는 금리만큼 빠르게 경색되고 있어 재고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엔터는 경기 상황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소비자들의 소비력이 유지되는 산업 중 하나인데요. 신세계그룹 역시 이 같은 점을 인지하고 스포테인먼트로 유통사업의 새 활로를 개척하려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신세계그룹이 야구단을 활용해 슬기로운 유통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 지켜볼 대목입니다.